밤길 주차된 차량들 사이로 어딘가 숨어있는 그림자들. 조폭이 뒤에서 조종했고 10대들은 그들의 명령에 움직였다. 차 안에서 누군가 휴대폰으로 지령을 내린다. 그들의 목표는 보험금이었다. 일반인들이 모를 언어로 대화를 한다. 지령받은 10대들은 처음엔 겁먹었지만 돈 쉽게 번다는 달콤한 말에 빠르게 적응해갔다. 작전은 간단했다. 차 두 대가 은근슬쩍 붙어가며 뒷차에 10대를 태운다. 그리고 차에게 접근한다. 타이밍에 맞춰 본의 추돌을 일으킨다. 연기는 점점 더 자연스러워졌다. 뒤에서는 조폭이 보험사의 허위 진술을 준비하고 있었다. 보험금은 조폭에게 흘러갔다. 10대들은 그저 도구일 뿐이었다. 이들의 수상한 패턴은 결국 경찰의 눈에 띄었다. 10대들은 검거됐고 그 배후엔 거대한 보험사기 조직이 숨어 있었다. 그들은 후회했다. 청소년이라도 조직적 보험사기 가담은 분명한 형사처벌 대상이다. 우리는 알지 못했다. 모든 게 조작된 사고였다는 사실을.